미국 조기유학, 다양성 교육의 진짜 장점 다섯 가지. 첫째, 내 생각이 정답이 아닐 수 있음을 배웁니다. 미국 교실에는 문화와 가치관이 다른 아이들이 함께 수업을 듣습니다. 같은 질문에도 답은 하나가 아닙니다. 이 과정에서 아이는 생각이 유연해지고 다양한 관점을 받아들이는 힘을 기릅니다. 이건 AI 시대의 핵심 능력입니다. 둘째, 의견 충돌을 싸움이 아니라 토론으로 배웁니다. 한국에서는 다르면 불안해지지만 미국에서는 다를수록 질문받고 인정받습니다. 의견 충돌은 문제 아닌 수업의 일부입니다. 아이는 자신의 개성을 발견하고 표현하는 법을 배웁니다. 셋째, 말 잘하는 아이보다 설득하는 아이가 됩니다. 미국 수업은 의견보다 근거를 묻습니다. 왜 그렇게 생각했는지, 어떤 이유가 있는지가 평가 기준입니다. 그래서 말재주보다 논리력과 공감 능력이 자라납니다. 넷째, 리더십의 기준이 완전히 바뀐다. 한국은 공부 잘하고 목소리 큰 아이가 리더지만 미국은 의견을 조율하고 팀을 살리는 아이가 리더입니다. 그래서 조용한 아이도 충분히 리더가 될 수 있습니다. 다섯째, 진짜 글로벌 감각은 왜 영어도 거주 경험도 아닐까요? 글로벌 감각은 영어 능력 차이가 아닙니다. 서로 기준이 다른 사람들 사이에서 좋은 결정을 내릴 수 있는 힘입니다. 문화와 종교, 가치관이 다른 친구들과 부딪히는 과정에서 조율하고 합의하는 경험을 통해 글로벌 감각은 자연스럽게 길러집니다. 이 능력은 대학이나 직장에서도 평생 리더로 살아가는 데 필요한 자산입니다. 자녀의 미국 유학에 관심이 있다면 유학넷과 바로 상담해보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요.